자, 오늘은 이제 리액트 공식 문서를 제가 보니까 공식 문서에 하나의 변화가 느껴져 가지고 얘기를 하게 됐어요. 우선 지금 여기 리액트 문서를 봤더니 더 이상 여기가 업데이트가 안 될 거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평소에 지금까지 npx create react app 하고 사용을 해왔잖아요. 이걸 통해서 이제 프로젝트를 생성을 했는데 여기에 older, 이 문서는 오래됐다, 이런 메시지가 떠 있어서 들어가 봤어요. 그래서 이게 새로운 리액트 문서구나 하고 들어가 봤겠죠. 보고 이제 새로운 리액트 프로젝트 딱 눌렀죠. 눌러서 봤는데 create next app이라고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쭉 봤을 때 이게 방금 전에 npx create react app 옛날 방식으로 만든 React 앱이고, 지금 새로 공식 문서에 바뀐 형태로 다시 만들어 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엔터를 쳐봤어요. 엔터를 쳤더니 뭐 TypeScript 쓸 거냐, ESLint 쓸 거냐, 뭐 쓸 거냐 해가지고 우선은 쭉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React는 딱히 그런 거 이런 걸 물어보지 않았던 것 같은데 제가 방금 설치를 했거든요. 이게 완전 새삥입니다. 그래서 이제 start 하면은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리액트 초기 화면은요, 그냥 이겁니다. 뭐 이 리액트 로고 빙글빙글 돌고 있죠. 근데 이제 공식 문서에서 새로 소개하고 있는 이 친구 파일 구조를 좀 봤는데, 아이고 씨, 폴더 안 바뀌었네요. 잠시만요. 방금 만든 게 이거죠. 선택하고 여기서 이제 다시 터미널을 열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package JSON 일단 봤습니다. 봤더니 start가 있긴 있네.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yarn start로 열리겠네 하면서 이제 봤더니 에러가 뜨네요. 그러면 에러가 뜨니까는 dev로 해봐야겠다 또 생각을 하겠죠. 이 스크립트 안에 있는 거 일단 쳐보는 거예요. 뭔지 몰라도 yarn dev 쳐보고 localhost 3000 ready, 아, <laughs> dev로 해야 되구나, 이렇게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파일 구조를 보면은 여기서도 여긴 start가 제일 위에 있잖아요. 근데 여긴 dev가 제일 위에 있네. 이런 식으로 비교를 했고, 자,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리액트 프로젝트 실행한 거를 다시 새로 고침하면 이 새로 실행시킨 next.js가 실행이 되겠죠.
그래가지고 봤더니 얘는 이런 형태로 지금 떠 있습니다. 편집 시작하기 app page JSON, JSON이 아니 JS. <laughs> 자, 지금 새벽이라서 말이 꼬이네요. page.js가 그러면 최상단이겠구나. 여기가 시작 지점이구나 하고 저희는 파악을 할 수 있고, div 그리고 봤더니 구조를 대충 보니까, 아, 이거 확대가 왜 안 돼? 이미지 얼추 React스럽죠? 그래서 형태만 봐서는 뭔가 React랑 별 차이가 없어 보인다 라는 의문을 좀 가졌었어요. 그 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 걸까? 이렇게 이제 수수께끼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게 도대체 React랑 어떤 차이가 있나? React랑 Next.js 차이가 뭔가 검색을 해봤는데 뭔가 되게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솔직히 처음에 감이 안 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계속 보다 보니까 빈 문서를 전달한다고 돼 있어요, React는. 그러니까 React는 최초로 시작할 때 비어 있는 문서를 전달한다고 합니다. 그냥 브라우저에서 일단 로딩을 해야 되나 봐요. JavaScript 다운로드하고 빈 화면을 보게 된다. 자, 그 다음 뭐가 문제냐면 그 검색 엔진에 안 좋다고 해요. 이걸 보자마자 왜 Next를 쓰는지 알겠더라고요. 왜냐하면 검색 엔진에 잘 반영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서비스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보니까 이제 초기 화면을 먼저 본다고 돼 있어요. 검색 엔진에 좋다는 얘기겠죠. 처음부터 모든 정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차이가 있다면 React는 초기 화면이 공백입니다. 아무것도 없음. 근데 Next는 초기 화면이 기본 뼈대는 일단 있는 거죠. 그럼 이제 그러면 기존에 있던 React 프로젝트 다 버리고 Next로 바꿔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는데, 바로 뭐 탐지라 해야 되나? 검색 용이. 근데 이제 React의 장점은 아직 있습니다. 일단 장점이 이 블로그 뭐 요약일 것 같긴 한데 서버 부담이 적음, 단점 검색 안됨, 이런 것 같아요. 그리고 Next.js는 반대겠죠. 장점 검색 잘됨, 단점 서버 부담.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React 프로젝트를 우리 회사 많이 쓰더라고요. 왜냐하면 일단 우리 회사는 좀 독점을 하고 있고 검색 안 돼도 좀 그 개나 소나 안다 해야 되나? 아니다. 뭐라고 해야 될까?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 회사입니다. 오히려 그 이용자 많아서 맨날 서버가 터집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맨날 그 욕을 먹더라고요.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고, 자, 욕을 먹는다 이런 얘기는 잊어주시고, 아, 이것도 지워야겠다. 자, 여기까지만 쓰겠습니다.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그래가지고 오히려 서버 부담이 적은 게 더 중요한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검색해서 사람들이 들어오는 회사가 아니라 필요해서 들어오는 회사라 해야 되나? Next.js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경쟁이 치열한 서비스에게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왜냐하면 무슨 무슨 뭐 예를 들면 중고차 매장 아니다 회사 판매 회사 뭐 이런 키워드 만약 검색을 한다 칩시다. 그러면 이 중고차라는 키워드가 많이 들어간 그 페이지를 검색 엔진이 먼저 띄울 거 아닙니까? 이런 경쟁이 치열한 회사는 React로 딱 만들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검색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극과 극이라고 보는데, 뭐 이런 회사 같은 경우에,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 그래서인지 몰라도 React를 아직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치열한 회사에서는 Next를 좀 많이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저희 뭐 개발자 입장에서는 솔직히 React든 <laughs> Next든 이걸 선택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회사에 들어왔는데 이미 React로 뭐 몇 년치 개발이 돼 있어. 그럼 내가 갑자기 손 번쩍 들고 React를 전부 Next로 migration 합시다 하면 이제 좀 쉬운 일이 아니란 <laughs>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두 개를 완전 초기 프로젝트를 한번 열어봤고요. 이 초기 프로젝트 상태에서 그거 이 두 개의 차이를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지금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얼추 비슷하게 만들어 봐야겠죠. 링크, 이 Next는 링크가 자동으로 지금 돼 있네요. 근데 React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제 React Router DOM 이런 애를 설치를 해줘야지 이런 라우터를 쓸 수가 있더라고요. 그럼 뭐 여기에 홈 하고 여기에 이제 리스트 만들어 놓고 이거랑 좀 비슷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뭔가 집에 와서도 일하는 느낌이긴 한데, import 먼저 해줘야 되고, 이거 그냥 browser router 하면 자동 만들어지네. Routes 필요한 것 같고 route 필요했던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조금 뭔가 더 감싸줘야 되는 느낌. 그 다음에 routes 밑에 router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대충 만들고 있습니다. 하고 이제 여기에 component를 넣어줘야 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거는 대충 이렇게 해놓고, 그럼 여기 이제 뭐 어떤 component를 넣어줘야 되겠죠? 이런 형태로 이걸 만들어야 될 것 같고, 지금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굉장히 성의 없는데 기본적으로 main이란 component를 이제 return하게 만들어 놓고, 이걸 이제 대충 불러와 가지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뭐 별건 없습니다. 별 내용은 없는데 지금 뭐 그냥 차이점 비교하는 시간이라서 건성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이제 이 레이아웃이 보니까는 모든 앱에 다 적용되는 친구인 것 같거든요. 자, React에서는 지금 뜨긴 떴고요. 메인 이게 자동 번역이 들어가네요. 최상단을 한번 볼까? 자, 여기보다도 더 최상단을 보니까 EN으로 돼 있네. 이거 KO도 좀 고치겠습니다. 왜냐면 이 구글 번역기가 자꾸 자동으로 실행이 돼서. 일단 뭐 초기 화면 메인으로 떴고, 이거는 반영이 자동 안 되나 보다. 껐다 키겠습니다. <laughs> 자, 껐다 키면 이제 자동 번역 안 되죠. 이거 구글 번역기 없어졌네요. 이 정도도 하고, 자, 어쨌거나 이 메인을 바로 실행을 했습니다. 이제 next에서도 이 짓을 해야 되겠죠. 리스트 나중에 할까? Next.js는 이거 일단 끌게요. 자, 대충 간단하게 요 경로로 들어가면은 메인 그냥 띄웠습니다. 요거 그냥 띄웠고 별로 하는 거 없어요. 이거를 이제 next에서도 똑같이 만들려고 하는데 저도 이제 쭉 구조를 봤거든요. Globals CSS가 진짜 최상단에 있는 CSS 파일인 것 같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레이아웃이란 애가 모든 component에서 공통으로 동작하는 친구인 것 같네요. 아, 그러면 페이지에 넣지 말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친구를 페이지 하지 말고 레이아웃에다 넣을게요. 요거는 지울까? 아니다. KO로 하겠습니다. Body 안에다가 class name은 지우면 될 것 같고, children이 있는데 이 children이라는 친구가 제가 볼 때는 모든 component에 다 적용되는 애인 것 같고, 그러면 만약에 리스트란 component가 들어오면 여기 children 리스트 component가 들어가는 형태로 보이시네요. 물론 제가 이제 추리한 게 맞는지는 결과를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링크 생기네요. 똑같이 생깁니다. 아씨, 이거 홈 만들고, 그럼 이 홈이란 애가 이 기본 경로잖아요. 이 기본 경로가 이 페이지를 가리키는 것 같아요. 이 구조를 보니까. 그럼 이 구조도 메인은 필요 없을 것 같고 div 해가지고 똑같이 만들게 됐죠. 여기가 메인이네. 그럼 메인이라고 적겠습니다. 완전 똑같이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얘는 뭐 언어 텍스트 그 뭐냐 글자체인 것 같은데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폰트 구글 돼 있네요. 폰트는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global CSS가 지금 최상단 CSS 같은데 지우고 next에 타이틀 이런 애들이 있네요. 여기가 진짜 최상단인 느낌. 자, 그래서 홈으로 가면은 여기로 가면 이제 여기로 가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실행을 해봐야겠죠. Yarn dev. 그 다음 뭘 만들 거냐면 이제 리스트를 만들어야 되겠죠. lost가 아닌데. 그 다음에 여기서도 리스트를 똑같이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 리스트를 하고 여기 main component 복사하겠습니다. 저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그때 동안 좀 다른 것 좀 하겠습니다. 자, 리스트 이거 이름 안 바꿔도 사실 동작은 하거든요. 이 component 요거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요거 파일 이름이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import list 하고 얘가 반드시 대문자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 component는 리스트로, 자, 이렇게 하고 이거 실행되고 있나? 아씨, <laughs> 이제 컴파일하고 있네. 에러 떴어요.
Object link 오타를 냈네. Link to가 아니에요. Link href를 써야 되네. 지금 이거 링크에 href 쓰라고 나오는데 제가 이거 오타를 냈습니다. Next.js를 그렇게 잘 아는 상황이 아닙니다. 저도 처음 봐요, 사실. <coughs> 그러다 보니까 봤더니 홈, 아, 이게 지금 보니까 레이아웃이 이 홈 추가했더니 이렇게 만들어줬고 지금 최상단 이 경로잖아요. 그러니까 메인을 띄워주긴 하는데 보자. 아, 이게 밖에 나와 있습니다. 안에 넣겠습니다. 지금 이제 에러 <laughs> 메시지 보니까 지금 없어졌죠. 그러니까 body 안에 얘가 담겨 있어야 되는데 body 밖에 있잖아요. 그럼 잘못된 거지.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children이 이 page.js 이 친구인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차이를 보자면 제가 여기서는 이렇게 리스트 그냥 추가하고 여기에다 추가를 했는데 이 next.js는 폴더 단위로 지금 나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소문자로 해도 상관이 없나? 아, 근데 폴더니까 상관없겠다. 요 안에서 이제 page.js 만듭니다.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친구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재탕을 하겠습니다. 이거 여기 이제 경로 리스트네. 그 다음에 리스트 이렇게 하고 리스트 추가. 그래서 이 지금 보면은 뭐 아무것도 추가한 게 없잖아요. 지금 여기서는 리스트를 이렇게 import를 해줘야 되는데 얘는 아무것도 추가를 안 해줬는데 될까요? 자, 확인해 보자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to도 했네. 아, 이것도 아, 참. 자, 지금 <laughs> 보니까 제가 이 레이아웃이란 최상단에다 링크를 추가했더니 알아서 리스트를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이 리스트를 누르면 리스트 바뀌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게 Next.js 방식인 것 같고, 그러니까 뭔가 폴더 단위로 이렇게 routing이 되는 게 좀 신기하긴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보면 뭐 React나 Nest.js나 별 차이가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조금 중대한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기서 만약 onClick을 쓰잖아요. <laughs> 자, onClick을 하고 이렇게 뭐 아무 함수나 만들 경우에 이 nest.js 같은 경우에는 터지더라고요. 똑같이 이제 여기서도 main에다가 onClick을 넣어 보겠습니다. 같은 div죠. 여기서 이렇게 넣었을 때랑 여기 nest.js에서 onClick을 넣었을 때 차이를 보면 nest.js는 바로 터집니다. 그래서 이게 보니까 nest.js는 server side rendering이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 함수 같은 거를 쓰면은 바로 터지는 것 같아요. 서버에서 가져올 때 서버 입장에서 얘를 접근을 못하는 거거든요. 반면에 이제 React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이제 클라이언트에서 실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React가 이제 onClick을 쓸 시점에는 이 onClick이란 애를 사용할 수 있는 시점에서 실행이 될 겁니다. 자, 근데 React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잘 동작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바로 React랑 Nest.js의 가장 중대한 차이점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얘는 서버에서 가져오지 마세요, 뭐 클라이언트에서 가져오세요 라고 신호라 해야 되나? 아, 표시를 해줘야 안 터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use client 이런 표시를 해줘야 되는 것 같거든요. 얘는 이제 검색 엔진에서 못 가져오는 친구가 될 겁니다. 클라이언트에서 가져오니까 검색 엔진이 접근할 시점에 얘는 없는 존재, 안 보이는 상태로 보여질 것 같고, 그럼 이걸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이런 이벤트 함수를 쓰는 구간만 뚝 떼가지고 별도의 component로 분리를 시킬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개발해보면 이 component 하나의 코드가 이제 div가 막 수십 개가 있고 굉장히 뭔가 많거든요. 점점점. 그래서 이게 뭐 대충 뭐 한 300줄 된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300줄 정도 된다고 쳤을 때 그 중에서 이런 onClick 같은 쓰는 애가 만약에 뭐 30줄 정도가 있다. 그러면 이 300줄 통으로 묶어서 use client 안 하고 이 30줄 부분만 따로 별개의 component로 떼가지고 불러온다거나 그렇게 전략을 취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React는 그럴 필요가 없죠. 애초에 모든 component가 다 비어있는 상태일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은 하나의 차이점이다. 그래서 이제 호출함으로 검색 엔진은 접근을 못하는 이 장단점이 있습니다. 결론은. 그 외에는 똑같습니다. 이거 보면은 이 3000 3001로 한 게 React인데 이렇게 리스트라면 리스트로 이동되고 이게 이제 React 코드인 거고 이게 이 3000으로 실행한 게 지금 Next에서 만든 건데, 예, 지금 리스트는 서버에서 가져오는데 홈은 이제 서버 렌더링이 끝난 뒤에 이후에 클라이언트에서 가져오는 부분이 된 겁니다. 이걸 붙이는 순간. 자, 그래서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을 이제 또 정리하자면 얘는 이제 무조건 클라이언트 렌더링인데 Nginx에서 그냥 뭐 받아보기만 해도 배포가 됩니다. 보통 뭐 yarn build 해가지고 뭐 만든 build 파일을 Nginx에서 받아보기만 해도 배포가 돼요. 근데 이제 Next는요, 진짜 backend 배포하듯이 <laughs> 배포를 하더라고요. 왜냐면 얘 자체가 이제 서버 렌더링을 하기 때문에 그 node module 폴더 필요합니다. <laughs> 폴더까지 이제 뭐 원격 VM에 주고 이후에 이제 프로젝트를 VM에서 실행을 시키는 방식으로 배포를 하더라고요. 진짜 완전 API처럼 배포를 하던데 얘는 진짜 말 그대로 HTML 배포하듯이 배포를 하고 이 친구는 진짜 API 배포하듯이 배포를 하더라고요. 그런 차이가 있긴 했습니다.